자, 우리 휴림로봇을 보유하신 주주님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휴림로봇 주가가 2%가량 좀 눌리면서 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시 우리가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좀 기대하고 있던 시점에 다시 한번 주가가 좀 눌려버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또다시 매도를 좀 고민하게 되는 자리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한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외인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여러분들을 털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패턴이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얘네들의 움직임을 봐서 해결될 수 있는, 이 의문이 해결될 수 있는 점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애초에 얘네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의도로 주가를 이렇게 컨트롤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알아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시작 전에 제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너무 중요하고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내용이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신 이 댓글 저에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휴림 신고가라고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계속해서 최근 들어서 이 움직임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 어제 영상에서는 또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한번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중요 구간에 대한 이탈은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외국인과 프로그램 같은 경우 물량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최근 들어서 계속했던 걱정 뭐야? 외국인들이 팔고 있어요. 선생님 어떡하죠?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게 더 이상해요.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외인들 계속해서 매도했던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최근 들어서 주가 올라오든 내려오든 계속 비중 줄였잖아요. 그렇죠? 뭔가 어느 구간을 지키고 싶다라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얘네가 매도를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주가 또 이 매물대, 이 중요 구간 이탈하려고 하니까 오늘 같은 경우 또 물량 들어오네. 이거 무슨 뜻이에요? 명확한 개미털기. 이 구간을 유지해주다가 명확하게 이 상승에 대한 움직임 만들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공매도에 대한 비중을 확 늘려서 한 번에 정리하려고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개미털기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일단은 좀 중요한 건 뭐예요? 결국에는 얘네는 이 구간을 왜 자꾸 지키고 싶어 하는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의 평단가, 매물대가 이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제일 많은 비중이 실린 데가 이 구간이라고요. 현재 주가. 그렇다 보니까 이 구간 내에서 많은 변동성을 유발하면서 위아래로 쌓여있는 개인들의 매물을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이 중간 부분에서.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폭발적인 상승을 동반할 수 있을 가능성이 얼마나 높을까요? 엄청나게 높겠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공매도 잔고가 많이 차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자면, 자, 휴림로봇 검색하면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 보면은 공매도 잔고가 12월 5일 날 최고치를 찍고 나서 지금 소비가 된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12월 8일이 어떤 날이었는지 한번 볼까요? 12월 8일. 자, 이날이었죠. 주가가 6%가량 올랐던, 그리고 종가가 5.68%로 끝났던 이날 공매도 잔고가 오히려 소비가 됐어요. 자, 여러분들 오히려 이게 더 명확한 게 뭐냐면은 제가 아까 전에 영상에서 세력들이 어느 구간을 지키고 싶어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여기서 보시면은 주가가 얘네가 공매도를 안 쳤으면은 6%의 상승 중에서 추가적으로 10% 혹은 개인들의 투심까지 붙어서 20% 이 구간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 날이었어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공매도에 대한 비중으로 주가가 오히려 내려갈 때 공매도를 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공매도를 쳤던 이유가 뭐겠냐라는 거예요. 주가가 내려가길, 더 강하게 내려가길 바라진 않지만 현 구간에서 물량이 또 치고 들어와서 강하게 올라가는 것도 원치 않는다. 너무나도 명확한 의도가 포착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가 이 구간 내에서 주가를 유지해서 가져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세력들의 개미털기 패턴 중에 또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세력이라 생각해 보세요. 자, 이 구간에서 추가적인 하락을 만들었어요. 그럼 이 구간, 그리고 이 내려오는 하단 부근에서 들어왔던 이 물량들, 추가적인 신규 물량들 혹은 추가 매수나 물타기에 대한 물량들, 여기서 여러분들 내려온다고 이탈 나올까요? 안 나와요, 여러분들. 이런 물량들은 올라가다가 눌려야지 나와요. 잘 올라가다가 고점이 나온 것처럼 보여줘야지 어떻게 됩니까? 그제서야 매도 물량이 나온단 말이에요. 차익 실현 물량들이. 자, 그럼 반대로 위에 있는 물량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계속해서 이 하락에서 버텼던 사람들이 추가 하락이 나온다고 여기서 매도할까요? 아니죠. 효율이 떨린단 말이에요. 잘 안 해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물려있던 우리 주주님들이 이 하락을 버텨냈는데 여기서 좀 올라왔다가 추가 하락 나온다고 매도합니까? 매도 안 한단 말이에요. 얘네가 이 구간을 지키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 박스권을. 얘네들의 평단이 지켜지길 원하는 거야. 이 구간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끌어올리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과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도 다 털어내지 못했음에도 지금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이탈했다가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돈이 너무 많이 소비가 된다. 시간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 구간을 유지하면서 긴 횡보 기간 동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위에와 아래 매물들을 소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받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뭐가 있을까요? 추가적인 상승 나왔다가 장대 음봉 이후에 본상승, 이렇게 나올 겁니다. 휴림로봇 자체를 우리가 포기할 이유는, 매도할 이유는 지금 당장 전혀 없어요. 우리는 이 양봉이 한번 터져주고 여기서 매도 혹은 비중 축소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눌렸다가 반등이 나오는 그 시점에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겁니다. 재진입 혹은 추가 매수. 그 이후에 나오는 이 본상승에서 우리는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 본상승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전고 돌파에 대한 움직임, 못해도 전고 근처까지 가고 매물대까지 그 구간에서 눌리다가 바로 쏠지 아니면 눌리게 될지 그때 가서 보면 되는 일이지, 지금부터 우리가 겁먹고 매도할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애초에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 자체가 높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오고 있는 이 매도 물량에 여러분들이 속아서 겁먹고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애초에 외국인들 주가를 컨트롤하려면 외국인들 창구에 10% 정도 되는 물량은 쌓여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유 비중 어때요? 2.85%. 여러분들 이걸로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단기적으로 주가 누르거나 올리는 이 약간의 추세 전환은 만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얘네가 이 구간을 이용해서 주가를 엄청나게 변동성을 만들면서 컨트롤하기 어렵다. 그러면 지금 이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는 주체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실 텐데 항상 말씀드렸지만 개인과 기관 사이에 숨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 시점에서 좀 대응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계속 항상 걱정하고 겁먹으시는 게 뭡니까? 내가 들어가 있는 구간에서 갑자기 내가 평단가인데 여기서 내려가 버려서 손실을 보는 게 두렵고, 내 손실이 더 커지는 게 두렵고, 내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 수익이 줄어드는 게 두렵고, 여러분들 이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 바닥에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박스권 구간에서 상단까지 여러분들 제가 안내해드렸고, 이 맨 바닥 여러분들 올해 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휴림로봇 간다라고 말씀드릴 때마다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상승 나오고 다시 한번 조정에 대한 움직임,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에 대한 흐름, 전부 다 제가 여러분들 영상 이 해당 날짜들 찾아보면 영상으로 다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공매도에 대한 비중 굉장히 높고 소비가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를 한번 끌어올렸다가 공매도를 이용해서 주가를 누르는 과정 속에서 개인들의 이탈 물량들 받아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스퀴즈에 대한 움직임, 이 상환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숏커버 물량들 들어오고 스퀴즈에 대한 움직임 나와주면서 개인들, 외인들, 기관들 물량으로 폭발적인 상승으로 전고를 단번에 돌파해내겠다라는 의도가 보이는 거예요. 자, 1월 달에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CES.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 가장 문제가 뭐였어요? 지금 최근에 올랐다가 계속해서 횡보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개인들의 투심이 좀 살짝 꺾였잖아요. 이거 왜 꺾였습니까, 여러분들? 결국에는 미국 기업들과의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거나 MOU를 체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중국 기업들과의 연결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자, 미국에서 트럼프가 미국 로봇 기업들에게 투자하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 어때요? 협력 관계 구축되어 있는 게 있어요? 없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내년 1월달 CES 로봇 박람회에서 이 휴림 로봇이 다른 미국 기업들과의 협력 관계를 구축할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놓치면 될까요? 안 된단 말이죠. 이번 연도 같은 경우 휴림로봇 같은 경우 이 중국 기업들 뭐 오마크사라든지 이러한 이슈들을 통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었지만 지금 미국 기업들과의 기대감, 휴림로봇 같은 경우 심지어 실적도 개선이 되고 있고 1월 달에 또 추가적으로 노란봉투법에 대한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대 양봉에 대한 타점을 바라봐야 되고 그 전에 나오는 장대 음봉만 조심하면 된다. 이해하셨죠? 이 명확한 반등까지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7562-0272 위에 있는 번호로 우리 주주님들께서 휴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이 메타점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 주가가 올라갈 때 요렇게 그냥 쭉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 추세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눌림목과 이 계속되는 상승에 대한 구간들 반복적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매수와 매도, 매수와 매도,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 여러분들께서 가만히 이 매수하고 고점에서의 매도를 진행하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계속적으로 반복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수익은 이 가만히 있는 사람들 대비해서 적어도 10%에서 30% 이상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 우리한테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리스크도 줄이면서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이 메타점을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한테 한 가지 꼭 말씀드려야 되는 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요청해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마지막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이 장을 보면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타점을 쏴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 휴대폰을 안 보시고 이 실시간 대응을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휴대폰 여러분들 확인 잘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이 선물 한 가지 나눠드릴 건데 26년도 주도 섹터 뭐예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로봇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미국이 트럼프가 미국 로봇 기업들에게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이 이유가 뭐예요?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한 겁니까? 중국이 로봇 시장을, 전 세계 로봇 시장 54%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걸 견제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이렇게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힌 건데 미국 기업과의 이미 연관성이 이 협력 관계가 구축이 되어 있으며 MOU를 체결하고 있는 이 기업, 유통 비율마저 40%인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자, 품절주의 형태까지 띄고 있다 보니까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갈 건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렇죠. 애초에 품절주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개인들이 올라타기가 어렵다. 그렇다 보니 어떤 상황이 발생이 돼요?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이탈하는 과정 속에서 급격한 장대 양봉의 하락이 연속적으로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이거 매도에 대한 타이밍 꼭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종목명만 확인하고 들어갈 게 아니라 매도에 대한 타이밍까지 꼭 확인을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같이 한번 볼 건데 매도 타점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주주님들이라면 그냥 나눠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히든 종목은 바로 이 로봇 품절주입니다. 이 목표 주가가 최소 300%이고 작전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최소 2개월입니다. 자, 유통 비율이 40%대이다 보니까 품절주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주가가 치고 나갈 때 폭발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세력들도 이 변수에 의해서 움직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한테 최소 300%라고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이 이상 더 올라갈 확률은 분명히 있다. 자, 최근에 이 트럼프가 로봇 섹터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밝히면서 우리 국내 로봇주들도 정말 한 번에 치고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어떤 이유로 트럼프가 로봇 섹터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혔는가? 결국에는 중국 기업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로봇 산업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힌 거거든요. 자, 연합뉴스에 따르면 상무부 장관이 최근 로봇업계 CEO들과 만남을 가졌으며 이 로봇 산업 발전 가속화에 전폭적으로 나서고 있다라고 전했다. 지난해 중국의 산업용 로봇 신규 설치 대수는 전 세계 신규 설치량의 54%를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미국이 중국을 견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23년 기준으로 중국 공장 내 산업용 로봇은 180만 대로 미국의 4배에 달했습니다. 자, 이 미국의 로봇 업계는 관련 공급망을 강화하고 기술력을 확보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 현재 미국 기업과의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국내 기업들 뭐가 있어요? 두산 로보틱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대 로보틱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죠. 근데 이거 말고 이 대형주들 같은 경우 모멘텀이 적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오늘 나눠드릴 건 로봇 품절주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통 비율이 40%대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으며 트럼프가 말했던 자, 이 공급망 강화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협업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내년 1월 달에 CES 로봇 박람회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을 기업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우리 주주님들이 꼭 조금이라도 가지고 계셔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가져온 건데, 최근 들어서 이 원익홀딩스라든지 클로봇, 휴림로봇, SPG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자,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로봇 대장주로서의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저점 대비해서 500%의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이 유통비율이 얼마예요? 유통비율이 50%대다. 자, SPG도 지금 로봇 감속기 관련해서 미국 기업과의 연관성에 대한 기대감이 좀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중국 기업과의 연관성이 딱히 없다. 자, 사실 로봇 섹터가 중국 기업들과의 연관성이 아예 없기에는 어려워요. 근데 이 SPG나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연관성이 굉장히 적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SPG 같은 경우 저점 대비 220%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보여드릴 이 종목은 26년도 시장을 장악할 종목이 될 거예요. 모든 로봇주들이 출발할 때 이 종목 같은 경우 혼자 출발하지 않고 명확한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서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대비해서 이제서야 30%가량의 상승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저는 훨씬 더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유통 비율이 40%이면서 품절주의 형태를 띠고 있고 지금 개인들이 털려나가면서 외인들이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는 폭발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힘을 능축시키고 있는 단계에 있는 건데 26년도 대장 섹터가 어디요? 로봇이란 말이에요. 이 로봇 섹터를 장악할 수 있는 이 대장주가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고 이 기대감들은 이제 막 반영이 될 것이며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 구간에서 1월 달에 노란봉투법 시행에 따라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 전에 우리 주주님들 어떻게 해야 돼요? 잡으셔야겠죠. 그리고 26년도 내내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바로 나눠드려 볼게요. 자, 위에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렸어요. 제 개인 번호인데 010-7562-0272로 우리 주주님들께서 자, 히든이라고 우리 주주님들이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종목명과 원단위의 타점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26년도 시장을 장악할 로봇 섹터의 대장주가 이제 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원익홀딩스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원익홀딩스 알려드렸을 때 굉장히 많은 주주님들 뭐 이런 잡주가 어떻게 대장주가 되냐라고 했었는데 저점 대비 500%의 상승이 결국에 나왔죠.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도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해서 그렇지 이제 막 1월 달에 노란봉투법과 로봇 박람회 CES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와주고 세력들의 매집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에 놓치게 되면 울며 겨자 먹기로 사야 될 겁니다. 그러지 마시고 지금 조금이라도 담아놔 보세요. 아시겠죠? 자, 이 종목 히든이라고만 남기시면 나눠드릴 건데 최소 300%의 상승 구간이 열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고 들어오세요. 자, 이 종목 우리 요청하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빠르게 나눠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